시아님, 우리가 꼴등을 하고 맵을 가져오는 게 좋은 방법일 수도 있어. 어차피 우리가 지금 1등이잖아. 시아님, 우리 무슨 맵이에요?
요건 나도 좋아.
이게 괜찮죠?
토마스가 나 너무 약한데?
보여줘!
갑시다.
아니, 뭐라고 긴장되냐?
화이팅 화이팅.
이거 맞음?
자꾸 황금마차가 내 앞에서 3만 퍼. 아.
<laughs> 야, 압박 주신다.
저 사람 이상하네.
그것이 저희 플레이 스타일입니다.
그거 원래 내 거 아니야?
씨, 좋아 좋아 좋아.
아, 벌써 좀 모자란다. 야, 이걸!
수고.
이걸 밀어?
오!
아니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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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어?
어?
어? 잠깐만!
아, 뭐해?
아무런 직다. 잠깐만.
와!
미안해요.
와!
어?
<laughs>
어? 가자!
미안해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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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걸?
와, 이걸.
좋아, 좋아, 할만해.
와, 이건 삭비 진짜 미안합니다, 이거는.
와.
<laughs>
와, 찬영님 미안해요.
좋아, 좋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화이팅 화이팅. 와.
한 시간도 모르겠다, 진짜. 와.
아, 진짜 제왕님 믿었는데.
<laughs>
<laughs>
침착해, 침착해. 긴장하지 마. 우리 팀 긴장 X 지금.
야, 뭐야, 랭크 왜 이렇게 빨라?
와, 잠깐만, 옐로우 반란인데, 저거? 꼴찌 반란인데?
아니야, 레몽이 떨어질만 할걸. 한번 씹힐걸? 드리프트 하다가?
아, 오늘부로 최약체 타이틀 뗍니다.
중대님, 중대님.
아, 안 떨어지네. 아, 주행 좋다, 확실히.
아.
우승자는 다르네.
아.
나만 잘하면 되거든.
<laughs> 야, 나도 지금 나만 잘하면 돼.
나만 잘하면 돼.
아.
지금 내가 봤을 때 최종 순위가 꼴등이 내가 봤을 땐 찬혁이네 팀이거든. 우린 내가 봤을 때 최종
와.
나 이거
순위가 지금 2등이야. 어떻게 보면은. 막아야 되는데. 아!
뭐?
이 새끼 여기서 운동장을 꺼낸다고?
나 이번에 그냥 따라가기만 할게.
호준 형님, 그 나무만 조심하십시오.
조용히 해라!
<laughs>
그나무. 잠깐만! 아니, 이거를.
그렇지.
신님,
아.
이 정도면 해변 특징 가능합니까?
예예. 아, 지금 집 뺏겼습니다.
뺏겼어. <laughs>
오케이.
아, 이거 신님 못 따라가는데.
그니까요. 아, 이걸? 조졌다.
계속 붙는다, 붙는다.
맞다, 일로 가면 안 되는데?
오케이, 붙어, 붙어.
어, 맞다, 맞다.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웃으로
아, 일로 가면 안 되는데! 아, 뭐야, 우리 팀, 이씨.
안 되는데?
아!
잠깐만, 이쪽으로 하면 안 되는데?
처음부터 내 따라왔네.
아, 이씨, 깜빡했다. <laughs> 이거 재경기 아니야?
어, 그러네.
이거 왼쪽에 있는 팀만 유리하잖아.
<laughs>
아니, 이거 왼쪽에 있는 팀만 유리하네.
아, 개웃기다.
아, 이거 깜빡하고 있었다, 이거. 아이씨. 아, 이거 습관성 인코스에서 진짜.
아, 다들 습관적으로 인코스 탔어.
아, 이 개말리네, 이거. 아, 시아님 미안합니다.
아니, 아니.
와.
시아님 1번 가실래요?
야, 2등만 해, 랭공아, 2등만 해.
네, 제가 먼저 달릴게요.
오케이.
어차피 괜찮거든요. 저희 팀 이거 4등 하면은 그 맵 바꿀 수 있거든요.
이야, 브레이크 센스.
오.
신님, 벽이 부르고 있어요.
나이스!
아, 나는 심지어 마지막에 라인 흐트러져서 그냥 아웃코스로 갔으면 되는데 그냥 습관적으로
나이스, 나이스.
아, 오케이.
안쪽으로 들어가 버렸네. 아, 그 방장 시아님 주십시오.
형님, 제가 1번 갈게요.
네. 부담 주면 안 되겠다.
견제 뭐야?
와, 초반 코팅. 오, 좋아.
어, 뭐야, 이거 누구야?
와이원님, 와, 1등.
어?
갑시다.
침착해, 침착해. 왜 이렇게 급해 혼자? 할 수 있어요.
오케이.
다들 곳간에서 빡 집중하는 거 봐.
다들 말도 안 하네. 뭐 이악 물고 하시네 다들.
나이스!
출발!
야, 괜찮냐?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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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쁘지 않았어, 나쁘지 않았어.
오?
오, 나이스, 나이스!
Nice, nice.
일단 안전하게, 안전하게.
우리 조졌어. 아, 시아님 우리 조졌어.
강가에 망했네.
아, 이거 내가 1번 했어야 됐네.
풀어, 긴장 풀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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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1레벨 황제인데 내가
어차피 드래프트 빨려. 그냥 긴장 풀어.
사고 한번 넣자. 사고 한번 놔라. 아, 와이파이 한 번만 끊겨라. 차라리 초록색이 1등 해야 돼. 그래야 게임 안 끝나 이거.
야!
아,
어!
까비, 까비.
아,
아, 까비, 까비.
이거 내가 1번 스타일이다. 우리 자신을 믿자. 1등 두 번 하면 됩니다, 시아님.
나 왜 자꾸 초반에 밀리냐?
좋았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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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clears throat>
알보님 가다가 혼자 사고 날 듯.
얘 다리에서 사고 난다.
가자!
아이고!
오케이. 아, 좀 늦었다.
나 이 맵 주map이거든. 나 이 맵 진짜 연습 많이 했거든.
아유, 아유, 미안합니다.
침착히, 침착히.
이 사운드 앞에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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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근데 옐로우 잡아야 되는데? 옐로우 잡아야 되는데?
아이고.
아야, 이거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laughs>
<laughs>
야, 옐로우 잡아!
이거 부스 모자랄 텐데.
아, 차라리 찬혁이네 팀이 1등 했으면 좋겠다. 그럼 안 끝나는데. 신님 믿어요.
아니야, 이거 잡을 수가 없는 거리야.
이게 랭크가 너무 멀어.
아, 엄청 머네.
걱정하지 마.
아, 1등이 저기 있구나.
아, 진짜 개멀다.
사실 저도 주맵이었습니다, 이거.
오!
<laughs> 나이스!
나이스!
<laughs>
아.
아, 이거 내가 터치를, 아, 이게 자리가 우리가 불리하네. 일단 우승 축하드리고.
아.
아, 내 실력을 진짜 보여줄 때가 왔구만. 저 팀전 자신 있거든요.
나 오늘 할 거 다 한 거 같아, 오늘.